칠십이 번, 칠십일 번 회사의 규모에 관계없이 사내 규격으로 공통적으로 만들어 활용할 표준, 표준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제품의 품질 관리를 위해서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재료, 제품, 검사, 제조 표준들이 마련돼요. 판매 표준은 사실 이거를, 판매 표준, 사실 이거를 뭐 우리가 표준으로 많이 팔면 좋은 거니까 티비 광고를 낸다, 길, 길거리에서 막 판매한다, 일 대일로 판매한다, 방문한다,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좀 하기는 힘들지 않을까요? 그죠? 그런 생각하시면서 읽어보시면 되고. 칠십이 번 품질 비용 중에서 예방 비용이 산출한, 자, 예방, 평가, 실패 비용 있죠. 예방 비용은 뭐 사무비, 교육비, 평가 비용은 무슨 시험하는 것들, 실패 비용은 뭐 내적 실패 있는데 무슨 재가공 비용, 폐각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예방 비용이 산출하면 예방 비용, 예방 비용은 여기 들어가는 거죠. 계획, 사무, 교육비인데 검사는 검사비, 평가 비용에 속하죠. 그래서 답은 칠십이 번이 일 번입니다. 칠십삼 번. 자, 이것도 국어만 잘하면 풀지 않을까요? 고객 만족도를 조사하는 방법 중에 고객들이 시장에 직접 사용할 것 유사한 상황을 만들어서 시험을 통해서 조사하는 방법, 시뮬레이션, 시뮬레이션. 여러분 시뮬레이션 하는 방법 유사하게 만들어서 컴퓨터 시뮬레이션 이런 것들 대표적이죠. 칠십사 번. 자, 조리품의 규격. 여러분 나왔습니다. 그죠? 평균은 더하면 되고. 자, 분산의 가법성에 의해서 표준 편차는 분산으로 만든 다음에 다 더해서 다시 루트를 덮어 씌우면 되죠. 자, 칠십오 번. 엄격 책임. 엄격 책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엄격 책임. 자, 여기에서 보시죠. 이 번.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는 경우에 생기는 법률상의 책임으로서 개인과 개인 간의 어떤 다툼이 일어났다. 이게 민사입니다. 민사소송. 자, 엄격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자, 제조물 책임이라는 것은 뭐냐면, 제품이 내가 만들었는데 제조업자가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상해를 일으켰다. 이게 보증 책임이죠. 보증. 제조사는 제품의 제조에 합리적 주의 의무를 실행한 주의, 주의 주지 않았다. 이 과실 책임이고, 제품의 생산검사, 그리고 안전 가이드라인, 사내 표준 이런 것들 다 이거 역시 과실 책임입니다. 책자 같은 거 만들어서 또 뜨거운 물이 나오면 여기다가 딱지 같은 거 붙였어. 어? 딱지 같은 거 위험, 주의 이런 거. 제품에 신뢰할 수 없는 결함이 있었고 그 결함이 원인이 되어 피해자가, 피해가 발생했다. 엄격 책임. 근데 이는 민법입니다. 민법. 이거는 완전히 민사소송, 민사소송으로 가야 되죠.
칠십육 번 국내의 공산품, 공산품. 자, 국내 공산품 박스 치시고 생산자가 임의로 취득할 수 있는 인증제도. 국내는 케이에스죠, 케이에스. Korean Standard입니다. 그죠? 국내 공산품. 일 번. 칠십칠 번 확실하지 않은 아이디어나 문제에 대해서 사실이나 의견, 발상, 언어 데이터로 파악하여 이들 사이의 관계 또는 상대적 중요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 주는 기법. 친화도법이죠. 친화도. 가와기타 지로법이라고 합니다. 가와기타 지로법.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칠십팔 번 품질 보정의 중요 기능으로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품질 보정. 방침을 설정하고 전개해야 돼요. 방침을 설정. 방침, 품질 방침을 설정하고 전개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품질 방침을 설정하고 그 다음 전개해 나가지고, 그죠? 그 이후에 품질 설, 설계 품질들을 어떻게 합니까? 설계 확, 설계대로 확보하고 품질 정보 수집, 해석, 품질 조사, 클레임 처리 이런 것들 나중에 해야 되겠죠. 자, 품질 방침의 설정과 전개가 가장 먼저 돼야 된다. 칠십구 번 피피엠이 뜻하는 건 part per million, million 백만이죠. 백만. 백만 분의 일입니다. 백만 분의 일. 십의 육승분의 일, 십의 육승분의 일, 십의 육승분의 일. 공이 여섯 개, 공이 여섯 개. 팔십 번 브레인스토밍. 브레인스토밍 활동 원칙, 자수비대조, 자유분방, 수정 발언, 비판금지, 대량 발언 이렇게 되죠. 원칙에 해당되는 것은 남의 발언을 비판하지 않는다. 비판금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답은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이 정도 나왔으면 제가 볼 때 몇몇 가지는 뭐 못 푸는 문제도 있어요. 틀림없이 있을 것인데 대부분 공부를 좀 하셨다면, 하셨다면 여러분들이 제가 볼 때 팔십 점 충분하게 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팔십 점에 우리 육십 점 넘으면 합격입니다. 육십 점 넘으면 육십 점 충분하게 넘을 수 있는 그 정도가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 이런 여러분들 자신감이 있으면 아, 성공한 겁니다. 제가 이 강의를 듣고, 이 강의를 듣는다는 이야기는 시험 한 이 주 전 정도쯤에 지금 저랑 지금 공부하면서 이거 기출문제 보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어느 정도 공부가 되었다 이 말이죠. 아니면 아, 그냥 기출문제만 보고 가서 뭐 합격해봐야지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자, 그런 사람이 일 차 합격해도, 일 차 합격을 하셔도 이 차에 가면 한 번 떨어집니다. 심지어 두 번 떨어집니다. 일 차를 탄탄하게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차를 우리가 이론을 삼 회독하고, 그 다음에 시험 치리 가기 한 이 주 전부터는 기출문제 다 배우고 그렇게 갔을 때 합격하고 이 차 들어가면 한 번에 합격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 여러 번 공부 방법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쨌든 저쨌든 이천십팔 년 제사 회 품질경영 산업기사 기출문제 전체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